연대순 성경통독 제134회 시편 32장, 51장, 86장, 122장입니다. 읽기 쉬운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그럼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시고 말씀을 통해 우리의 마음을 채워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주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는 지혜를 허락해 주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며 주님의 뜻을 이루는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 32장 고백과 용서. 다윗의 마스길. 복되어라 그 허물을 용서받고 지은 죄 덮어진 사람. 복되어라 주께서 그의 죄를 따지지 않으시는 사람. 주께 아무것도 숨기지 않는 사람. 내가 죄를 고백하지 않고 입을 다물고 있을 때에는 온종일 끊임없는 신음으로 내 뼈들조차 사그라져 갔습니다. 당신의 손이 밤낮으로 나를 짓누르시니 한여름 더위에 시들어가는 풀처럼 나의 힘은 완전히 말라버렸습니다. 드디어 내가 당신께 죄를 고백하였습니다. 내 죄를 숨김없이 아뢰었습니다. 내가 주께 내 죄를 고백하리라 하였더니 당신은 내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나 당신께 충성하는 사람은 자기의 죄를 발견할 때마다 당신께 기도하게 하십시오. 그러면 큰 물이 일어나 들이닥칠 때 그 물결이 그에게 미치지 못할 것입니다. 당신은 내가 숨을 피난처이십니다. 당신은 내가 어려움을 당할 때 지켜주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감싸주실 것입니다. 주께서 말씀하신다. 네가 가야 할 길을 내가 너에게 지시하고 가르쳐 주리라. 내가 너의 조언자가 되어 너를 보살펴 주리라. 그러므로 미련한 말이나 당나귀처럼 되지 말아라. 그것들은 깨달음이 없어 재갈이나 굴레를 씌우지 않으면 마음대로 부릴 수가 없다. 악한 자에게는 고통이 많으나 주를 의지하는 사람은 하느님께서 한결같은 사랑으로 감싸주신다. 의로운 사람들아, 너희는 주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마음이 올곧은 사람들아, 너희는 모두 기뻐하며 노래 불러라. 시편 51장 용서를 구하는 기도.
오 하나님, 당신의 한결같은 사랑으로 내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당신의 크신 자비로 나의 죄를 지워 주십시오. 나의 모든 죄를 말끔히 씻어 주시고 나의 죄악을 깨끗이 없애 주십시오. 내 반역죄를 내가 잘 알고 있으며 내 죄를 끊임없이 기억하고 있습니다. 내가 당신께, 오직 당신께만 죄를 지었으며 당신 보시기에 악한 짓을 저질렀습니다. 그러니 당신의 판결은 옳고 어떤 결정을 내려도 당신은 정당합니다. 나는 태어날 때부터 죄인이었습니다. 아니, 내 어머니가 나를 배었을 때부터 나는 이미 죄인이었습니다. 당신께서는 마음의 진실함을 기뻐하시니 내게 참 지혜를 가르쳐 주시어 내 마음 가장 깊은 곳에 간직하게 해주십시오. 우슬초로 나를 깨끗하게 해주십시오. 그리하면 내가 깨끗해지겠습니다. 물로 나를 씻어주십시오. 그리하면 내가 눈보다 더 희어지겠습니다. 나를 다시 행복하게 해줄 말을 해주십시오. 당신께서 부수신 뼈들이 다시 즐거워하게 해주십시오. 내 죄로부터 당신의 얼굴을 감추시고 내 모든 범죄를 말끔히 지워주십시오. 오 하느님, 내 속에 순결한 마음을 새로 지어주시고 내 안에 꿋꿋한 영을 새로 세워주십시오. 당신 앞에서 나를 쫓아내지 마시고 내게서 당신의 거룩한 영을 거두어 가지 마십시오. 당신께서 베푸시는 구원의 기쁨을 내게 돌려주시고 기꺼이 순종하는 영을 주시어 나를 붙들어 주십시오. 그리하시면 내가 죄인들에게 당신의 길을 가르치리니 그들이 당신께로 돌아올 것입니다. 오 하나님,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나를 사형의 형벌로부터 구해주소서. 나를 구해주시옵소서. 나의 혀가 당신의 의로우심을 노래할 것입니다. 모 주님, 내 입술을 열어주십시오. 내가 당신을 찬양하는 노래를 전하렵니다. 당신께서는 내가 제물을 드리더라도 제물을 기뻐하지 않으시며 당신은 번제도 반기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제물은 찢겨진 영입니다. 오 하느님, 당신께서는 찢어지고 뉘우친 마음을 못 본 채 하지 않으십니다. 은혜를 베푸시어 시온이 잘되게 하시고 예루살렘의 성벽을 다시 쌓아 주십시오. 그때에 당신께서 올바른 제사와 온전한 번제물을 즐기실 것이니 당신의 제단 위에 숫송아지를 드리겠습니다.
시편 86장 원수에게서 지켜주기를 비는 기도. 다윗의 기도. 오 주님, 내게 귀를 기울이시고 내 기도에 응답하여 주소서. 나는 불쌍하고 가엾은 사람입니다. 나는 당신께 바친 몸이오니 내 목숨을 지켜주소서. 당신은 나의 하느님, 당신을 믿고 의지하는 당신의 종을 구하여 주소서. 오 주님, 내게 자비를 베푸소서. 내가 온종일 주께 부르짖나이다. 오 주님, 나 온몸과 마음으로 당신께 다가갑니다. 당신의 종에게 기쁨을 안겨주소서. 오 주님, 당신은 선하시고 용서하는 분, 당신께 부르짖는 사람 모두에게 한결같은 사랑을 한없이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오 주님, 내 기도를 들어주소서. 자비를 구하는 내 울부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오 주님, 지금 이 고난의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습니다. 주께서 내게 응답하실 것을 내가 알기 때문입니다. 오 주님, 그 많은 신들 가운데 당신 같은 이가 없으며 그 어떤 업적도 당신이 하신 일에 견줄 수 없습니다. 오 주님, 당신께서 지으신 문민족이 모두 와서 당신 앞에서 예배드리며 당신의 이름을 드높여 드릴 것입니다. 당신은 위대하시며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기 때문입니다. 오직 당신만이 하나님이십니다. 오 주님, 당신의 길을 가르쳐 주소서. 나 당신의 진리의 길을 따라 살겠습니다. 내게 나뉘지 않는 한결같은 마음을 주시어 당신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오 주 나의 하느님, 내가 마음을 다하여 당신을 찬양하고 당신의 이름을 영원히 드높이렵니다. 내게 베푸신 당신의 사랑이 크시어 깊은 무덤에서 나를 구해주실 것입니다. 오 하느님, 교만한 자들이 내게 달려듭니다. 포악한 무리가 내 목숨을 노립니다. 그들은 주님에게는 전혀 관심이 없는 자들입니다. 오 주님, 당신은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하나님이시요. 화는 더디 내시고 한결같은 사랑이 넘치며 신실하기 그지없으신 분입니다. 내게로 얼굴을 돌리시고 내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당신의 종에게 힘을 주소서. 당신의 여종에게서 태어난 이 몸을 구해 주소서. 주께서 나를 아끼신다는 징표를 보여주시어 내 원수들이 그것을 보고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소서. 오 주님, 당신께서 나를 돕고 위로하셨습니다.
시편 122장 예루살렘의 평화를. 성전에 올라가는 순례자의 노래 다윗의 찬송시. 사람들이 나에게 주의 집으로 가세하였을 때 나 얼마나 기쁘던지. 우리의 발이 네 문 안에 들어서 있다. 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이 새로워졌구나. 튼튼하고 강하게 갖출 것 다 갖춘 도성으로 새로 세워졌구나. 이곳으로 주님의 지파들이 모든 지파들이 올라갔다. 이스라엘의 명령을 받았기에 그들이 주님께 감사드리려 올라갔다. 바로 여기에서 다윗 가문의 왕들이 보좌에 앉았다. 백성을 위해 재판하려고 보좌에 앉았다. 예루살렘의 평화를 위하여 기도하여라. 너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안전하기를. 네 성벽 안에 평화가, 네 요새 안에 안전이 깃들기를. 내 형제와 친구들을 위해 나 이렇게 기도하리라. 네 안에 평화가 깃들기를. 주 우리 하나님의 집의 안녕을 위해 나는 네게 좋은 일들이 있기를 기도한다. 이것으로 오늘의 성경 읽기를 마치며 이 말씀들이 여러분에게 축복이 되기를 기도합니다.